우리가 치유를 한다라는 것은 치유를 바르게 해야 됩니다. 너가 조금 마음이 어렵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조금 마음이 좀 풀리게끔 이래 해주고 기분 좋게 해주면 이걸 도와준 거냐? 이건 도운 게 아니고 너한테 시간 끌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또 놀다가 더 어려워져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이거는 힐링이 된 게 아니고 시간을 무력하게 만들어 가지고 더 시간을 끌게 되는 거다 이 말이죠. 우리가 어려운 것은 무슨 이유냐면 빨리 알 때가 됐다라는 겁니다. 누구한테 아주 힘든 소리를 듣더라도 내가 깨우칠 때가 다 돼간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곪으면 터지죠. 터지는 거는 나설라고 터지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렵다라는 것은 곪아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. 어느 만큼 어려우냐가 얼마나 곪았느냐인데 최고의 곪았을 때 한 방 두드리 줘야지 터져가지고 그때는 칼날 대도 많이 안 아파요. 내가 되게 마음이 어려울 때 내한테 쓴소리를 하면 많이 안 아픕니다. 눈물이 폭 터져요. 여기 칼날 된 거예요. 여기. 응? 내를 바르게 아는 분이라면 너한테 혼통 내는 소리를 해야 돼. 혼통은 왜 내느냐? 네가 죄인이기 때문에. 우리 사람이 어렵다라는 것은 네가 죄가 없으면 어렵지 않아요. 죄도 어떤 죄냐가 조금 문제지만 죄라는 것은 니한테 준 행위를 바르게 하지 못해갖고 어려움이 계속 오는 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. 니한테 준 걸 바르게 처리했으면 너는 어렵지 않는데 틀리게 처리를 해서 계속 그렇게 오고 있기 때문에 네가 어려움이 왔다면 이걸 바른 게 뭔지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. 네 방법으로 고집을 하면 요래 되는 것이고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니까 이게 아닌 거죠. 바른 거는 절대 어려워지지 않는다. 그래서 어려워서 사람이 왔다면 그거를 뭐 이렇게 같이 뭐 또 동정 뭐 한다 서로가 그 알아주는 걸 뭐라 그러나?
동병상련.
야, 그런 거 뭐 사자성어도 있대. 그렇다고 해갖고 이러니까 이제 좀 마음이 좀 이래 편해졌다. 너는 편해졌으면 지금부터 또 마음을 놓고 시간 끌 거 아니냐. 노력 안 하고.
예? 그러니까 우순간에 안 아프게 해주는 것은 지금은 아프면 네가 정신이 없을 거 아니냐. 되게 아프면 말도 안 들어와요. 응? 이 선생님이 왜 이 사람한테 지금 사람들이 오니까 그렇게 어렵고 아프게 해갖고 왔잖아요. 다 그래 왔잖아요. 뭐 그렇게 오면 거기에다가 막 이렇게 주입을 하고 가리키면 말이 안 들어온다니까 이게 아파가. 그래갖고 조금 편하게 해주는 거예요. 응? 편하게 해주니까 조금 나서주잖아. 낫고 나면 네 잘못이 무엇인가를 지금부터 이야기하려고 잘 들리게 해주는 겁니다. 아픈 거를 치료를 조금 해주는 것은 30%만 해주는 거예요. 다 해주면 큰일 나는 겁니다. 응? 3대 7의 법칙이기 때문에 네가 그래도 아프니까 뭔가를 노력을 하려고 찾아왔으니까 내가 임시로 네 아픔을 풀어주마. 이래가지고 일단 너의 약점이 될 만한 아픔, 최고 어려운 거 30%를 내가 풀어줍니다. 그것만 해도 굉장히 편해요. 되게 아플 때는 요 고통만 없으면 엄청나게 편하다니까. 그걸 딱 풀어주면 인자부터 내가 하는 말이 들리기 시작을 할 것이다. 이렇게 해서 네가 왜 어려워졌으며 네 아픈 상처를 내가 만지기도 하고 두드리기도 하고 짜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걸 너무 고마워서 받아먹고 이게 귀에 들리게 하려고 지금 우선 아픈 걸 조금 풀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가르치기 시작을 하니 내가 바른 분별을 하기 시작을 하고 이 잘못을 뉘우치게 되고 고집을 놓게 되고 남을 미워하던 것을 정리하게 되고 이렇게 노력을 하니까 네 눈에 눈물도 스스로 나기도 하고 이게 이제 안에서 있던 이 고름을 네가 스스로 짜내는 게 내 눈물이에요. 너무 내 잘못한 걸 뉘우치면서 너무 몰랐다 이거죠. 그래서 흐르는 눈물은 네 안에 있는 독소가 배기가 있는 눈물은 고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라. 독소가. 이게 눈물로 쏟아지니까 네 몸이 엄청나게 이제 빨리 회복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. 70%는 네가 나서야지 내가 나서줄 일이 아니다는 얘기죠. 네가 노력한 만큼 좋아져야만 이것이 너 거다 이 말입니다. 하늘이 돕는 거는 30%를 돕고 그 다음에 환경으로 해서 30%를 너를 돕는다. 노력은 40%는 네가 해야 된다 이 말이죠.
여기 대자연의 법칙이 천지 기운으로 돕는 것은 여기 60%인데 하늘이 돕는, 천이 돕는 게 30%가 있고 땅이 돕는 게 30%가 있고 네 몫이 40%가 있는데 네가 노력하는 것은 네 몫이라서 40%는 네가 노력을 해야 되고 하늘이 도울 때는 네가 아픈 것도 스스로 네가 어려움을 풀어줍니다. 이건 30%밖에 못 해줘. 그다음 땅의 힘으로 돕는 것이 이제 30%가 있는데 네가 모르는 거를 일깨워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너가 환경을 이제 만들어준다 이 말이죠. 그럼 내가 노력을 하니 그 환경을 잘 썰어먹고 이 약을 썰어먹고 내가 낫는 거예요. 병은 이렇게 치료하는 것이다. 그러니까 병이라 하니까 이 속에 이게 아픈 건 몸 아픈 것만 병이 아니고 가슴에 베긴 상처, 응? 또 뭔가 몰라서 이렇게 확 이게 골병 들은 상처, 응? 뭐 머리가 이게 내가 이게 뭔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아주 찌들은 상처, 이런 것들 전부 다 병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런 것을 바르게 알고 치료를 해줄 사람이 있느냐, 요거죠. 여기 이제 오늘날에 이 힐링을 해주는 치료사는 멘토가 돼야 돼. 멘토. 멘토라는 것은 스승이 있고 멘토가 있고 그 다음 선생이 있는 거예요. 스승은 언제 오느냐? 세상에 답이 전혀 없을 때 스승이 오는 겁니다. 스승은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고 너희들이 노력을 아무리 해도 처리할 수 없을 때, 그럴 때 깨달은 스승이 나타나는 거예요. 그런 지경이 안 되면 스승이라는 자는 세상에 보내지를 않아요. 그러면 스승이 나타나면 거기에서 공부를 하고 아주 모르는 걸 다시 정리를 해가지고 이 물리를 일으키고 깨치니 이제 이 사람들이 멘토가 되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이 치유사가 되는 거예요. 그치? 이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멘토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할 때 힐링이 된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. 너희들이 지금 힐링이라는 것은 그냥 이렇게 서로가 이야기를 뭐 아까 동정 뭐라 동명상 뭐 이래 해가지고 앉아서 이렇게 서로가 끌어주고 하니까 아 끈지럽나 끌었다 이러니까 아 이제 안 끈지럽다 좀 있으면 또 끈지러워요. 어? 아토피가 뭐 끌었다고 해서 낫던가요? 지금 그런 거란 말이야. 지금은 아토피 치료하면서 재발하는 게나 똑같아. 지금 하는 방법의 힐링이라는 것이 병원에 가도 또 꾸며주는 것밖에 없고 저쪽에 가도 또 앉아갖고 뭐를 이렇게 좀 생각을 뭐 이렇게 하는데 환경을 조금 바꿔 우승안에 좀 나은 거 추위가 오면 똑같아요 또.
뜨거운 게 오면 또 똑같이 그걸 처리를 못하고 못한다 이 말이죠. 응? 처리를 해야만이 힐링이 되는 겁니다. 이게 치유가 되는 거예요. 처리를 해야 치유가 되는 것이지, 처리 못하고 우선 방편으로 땜질을 해놓은 것은 이건 치료된 게 아니다 이 말이죠. 더 큰 아픔을 부른다. 이런 거죠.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느냐? 있어요. 이 사람들은 저 사람들을 우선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이런 이 재주가 있다면, 편하게 해주고 나서 이런 걸 바른 걸 찾아줄 수 있는 법과 손을 잡고 일한다면 이건 가능하죠. 사람을 좀 안심하고 편하게 해주어서 그 다음엔 여기서 바른 걸 찾아주어서 이 사람이 치유되게 해준다면 이건 가능한 거지. 근데 요렇게 해야 될 분들이 보통 이제 신부님이라든지 그 목사님이라든지 신임이라든지 뭐 도인들이라든지 무슨 뭐 총재 이게 수련단체의 그 총재라든지 뭐 요런 사람들이 제일 위에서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, 사실 이게. 그래서 이 밑에 사범들 또 이렇게 그 멘토들을 키워서 이 멘토들이 사회에 나가서 이렇게 사람들하고 공부를 이렇게 나누고 기본 힘은 거기에서 서도록 전부 다 그 힘을 내려주는 겁니다. 네 말대로 같이 이렇게 노력을 하니 그 사람이 어려움이 지금 풀리지 않더냐. 1차 어려움이 풀리고 나면 그 다음에 기본 공부를 해서 그 다음에 일로 데리고 오면 여기서 정리를 해준다. 요거죠. 본인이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지. 이제 그런 식으로의 이제 이 체계가 맞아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돼가 있어, 내가 나와보니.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나와가지고 힐링 해준다 그러고 치도 아픈 기. 어? 아, 지금 그런단 말이에요. 지가 지금 저 자리에서 떠나는 길로 얼마 어디다가 내 빚진 거 저걸 어떻게 이자를 요리 돌리막았고 이러고 있는 게 지금 저 나와서 뭐 힐링 뭐 해준다며. 저 보니까 텔레비 보니까 뭐 그 힐링 캠프라고 뭐 이런 것도 돌아가대. 그게 힐링된다라고 생각을 하느냐고. 어? 그 자들도 환자인데. 어? 어째 그 힐링이라는 게 이야기가 단어가 가능하냐 이 말이야. 어? 같이 놀고 앉았는 거야 이게. 에? 그걸 또 국민들은 모르니까 아, 맞다고 놀고 앉았고, 세상은 더 골마 들어가고 있고, 어? 해결은 안 나고 지금 이런 판국이란 말이야.
이게 이제 앞으로 멘토들이 바르게 나와야 돼. 응? 멘토들은 공부를 안 하면 멘토가 될 수 없고 지식만 갖고는 멘토가 안 되는 거예요. 상대를 사랑할 줄 알 때 멘토가 되는 거지. 내 앞에 온 사람은 내가 사랑할 줄 알아야 돼. 환자가 와시면 환자를 사랑해야 되고, 국민이 와시면 국민을 사랑해야 되고, 내 앞에 누가 왔느냐? 오면 이 사람을 사랑할지 모른다면 저 사람 치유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없어요. 앞으로 정법시대는 힘을 그렇게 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. 네 앞에 온 자를 사랑할 때, 네가 저 사람을 위해서 노력을 할 때 저 사람이 낫는 거지. 노력도 안 하는데 낫게 안 해준다는 거지. 내가 노력을 하면 저 사람이 좋아지면 그때부터 내 말을 듣는 거지. 들으니까 이제 이끌어 줄 수도 있고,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런 힘을 주는 거죠. 이해가 되나요?
네.